책은 요 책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한 권으로 끝나는 인사노무 실무 가이드. 그래서 요 책을 읽어보시면은 영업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좀 Q&A가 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빨리 끝낸 게 많을 것 같아서 빨리 끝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질문이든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거기에 대한 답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이 있는데.
네.
네.
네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안 들리시니까. 네.
그 이제 의료, 그러니까 옷 만드는 쪽 같은 데 가서 보면 보통 이제 근로자들이 그 근로계약을 할 때 거기는 그냥 4대보험 같은 것도 싫으니까 아예 뭐 직원을 올리는 것도 싫으니까 이제 팩스된 급여를 받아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네.
그런데 그러니까 직원 한 50명 되는데 신고된 근로자는 한 4명, 5명?
예, 예, 예. 네. 네.
나머지는 다 그냥 관리상 그렇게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
그런 데들 같은 데들은 그러니까 대표님들이 항상 문제가 4대 보험 처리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비용 털 수도 없고 이제 그런 거를 이런 얘기를 들어서 어떻게든 좀 그런 쪽으로 그러니까 정식 근로자를 이렇게 좀 끌어당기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네. 네.
혹시 그런 거 혹시 진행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네. 어떤 질문 다 들으셨나요? 아, 네, 안 들으셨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업장이 있는데 거기 사업장에 근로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신고도 안 돼 있고 사대보험 신고도 안 돼 있고 근로자로 뭐 등록도 안 돼 있고 급여도 이제 처리하지 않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운영을 하시는 겁니다. 뭐 일부는 되어 있는데 근데 그런 부분을 이제 뭐 퇴직금이나 이런 거를 발생을 하게 하는 방법이죠. 하려면은 다 근로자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사대보험 신고도 해야 되고 하는 부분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학원하고 미용실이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긴 하는데요. 지금 그 분들 때문에 그렇게 근로자로 전환을 안 하고 계신 분들 때문에 문제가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고용노동부 가시고 막 그러면서 이 업계에서 이제 소문이 돌아요. 야, 이거 준비 안 하면 이제 큰일 나겠다. 근데 아까 그 뉴스에 보니까 이철 뭐 이런 데부터 해가지고 큰데 박승철 막 이런 데 막 터졌거든요. 그래서 미용실이나 이런 업계들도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그 노무사님이랑 동행을 하셔서 솔루션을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진행하는 데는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은 빨리 예를 들어서 그 급여가 200인데 이분이 근로자로 등록 안 돼 있고 사대보험도 없다 그러니까 200만 원만 주고 있는데 이분이 만약에 2년, 아니 5년을 일했다가 나가신다 그러면 1,000만 원의 퇴직금 줘야 됩니다. 근데 그 사업주는 그냥 믿고 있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근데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죠.
그렇죠. 이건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 그게 한 명이면 되는데 그런 근로자가 10명이고 20명이면은 10명이면은 2억이고요. 20명이면은 4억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얘기를 꼭 해드려야 됩니다. 해드리는데 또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야, 지금까지 문제가 없었는데 당신네한테 이걸 맡김으로써 저 사람들이 모르고 있던 걸 알게 되는 거 아니야? 이게 긁어부스럼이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네. 긁어부스럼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항상 그런 얘기를 해줍니다. 지금은 긁어부스럼일지 모르는데 이게 핵폭탄이거든요. 그렇게 얘기하시는 그런 대표님들이 잠 못 주무십니다. 네, 진짜 잠 못 주무세요. 어떡하지? 옆에 똑같은 의류공장 사장이 직원이 한 명 나가면서 얼마를 청구했다 그러는데 다른 직원들이 그 청구한 걸 알게 될까봐 그 노무사님 가는 거 그 사업장에 노무사님 못 만납니다. 왜냐하면은 저 청구한 것 때문에 여기 노무사들이 왔다 갔다 하는구나 라고 느끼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밖에 나가서 커피숍이나 이런 데 조용한 데 있죠. 동네에서 아예 안 보이는데. 네, 그런 데 가서 만나서 미팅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계속 똑같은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긁어부스럼, 지금은 긁어부스럼요. 나중에는 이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핵폭탄 같은 경우. 그래서 지금 사업이 어느 정도 운영이 되신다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정리를 한번 하고 가셔야 돼요. 네, 정리를 한번 해야 됩니다. 근로계약을 지금이라도 체결해서 내가 지금까지는 당신네들한테 근로자로 인정 못 해주고 뭐 사업이 이렇다 보니까 그렇게 했는데 이제부터는 내가 퇴직금도 주고 다 해줄게. 대신 지금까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각서를 하나 써줘. 퇴직금 안 받겠다는 거, 문제 없다는 거. 근데 효력이 있나요? 없습니다. 근데 없어도 해놓는 게 좋은 거죠. 이미 지금 있으면 그게 다 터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효력이 있게끔의 서류를 만들어서 그분한테 주지를 시켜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게 구성을 해두셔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또 다른 문제가 뭐냐면은 임금이 200이고 퇴직금이 없었는데 퇴직금이 생겨버리니까 예를 들어서 10명이면은 내가 갑자기 퇴직금을 적립해야 될 게 매달 한 200 정도씩 생기는 거죠. 근로자 한 분 임금이 더 생기는 거죠. 네. 그러면은 그 부분도 조정이 좀 필요한 거죠. 근로자하고 임금 협상을 다시 해야 되죠. 다시 해주되, 저는 이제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게 200이었으면은 임금을 협상을 다시 해서 한 190 정도로 좀 내리고, 대신 한 20만 원 정도는 퇴직금 부분으로 해서 적립을 해서 결국에는 당신이 관두면은 주는 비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해라. 그러니까 그렇게 친다 그러면은 퇴직금까지 후불 임금까지 다 계산하면 210만 원 정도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협상을 하지 않는 이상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대표의 마인드도 좀 봐야 되고요. 어떻게 갈지 솔루션을 좀 몇 가지로 좀 나눠서 제공해야 됩니다. 근데 그런 부분은 뭐 노무사님들이 더 전문적으로 하시는 부분이니까요. 그렇게 가신다 그러면 충분히 승산은 있습니다. 저는 그런 사업장에서 오히려 계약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근로자분하고 그 협의를 하는 그 기간이 좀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제가 그 경기도 광명시에 있는 그 가장 큰 학원 한 군데가 있는데 거기가 선생님들이 한 40명 정도 되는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지난달 3월 말일까지는 그분들이 다 퇴직금이 없었습니다. 근로자로 인정을 안 했습니다. 원장님이. 근데 선생님 한 분이 나가면서 총대를 맸습니다. 그래, 내가 터트리고 나갈 테니까 니네 다 받아. 진짜 이렇게 얘기하고 나가셨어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그걸 터트려서 이제 저희한테 소개로 왔거든요. 다른 원장님 소개로 이렇게 받았는데 터트려서 연락이 왔는데 뭐 잘 해주래요. 뭐 광명시에서 제일 크대요. 매출도 꽤 되고. 전화 와서 갔는데 뭐 어디 뭐 산 밑에 어디서 만나재요. <laughs> 네, 학원 근처긴 한데 거기서 만나자 그래서 거기서 점심 이렇게 먹으면서 얘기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진정을 넣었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주셔야죠 그랬더니 안 주는 방법이 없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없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랬더니 안 돼요. 방법은 그 선생님한테 줘야 될 퇴직금권을 최대한 길게 끌고요. 그 전에 지금 있는 사람들의 입을 봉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그렇게라도 컨설팅을 좀 해드려야 됩니다. 네. 근데 그렇게 되기 전에 먼저 손을 써놓는 게 좋은 거죠. 네. 혹시 뭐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예.
질문이 세 개 있는데요.
네네네네.
간단하게 아까 쉐어 했을 때요.
네.
쉐어 했을 때 그런 역할에 대해서 그 비율, 배율, 뭐 배분되는 비율이 좀 궁금하고, 그 다음에 어린이집 있죠.
네네네. 네.
어린이집이 지금도 퇴직금으로 영업이 가능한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금 전에 얘기했던 맥락이랑 좀 비슷한데 방금처럼 이렇게 입을 봉하는 작업을 할 때요.
네. 네. 네.
그게 소급해서 적용이 될지.
네.
그러니까 지금 정리는 했는데 정리한다고 했는데 긁어부스럼이 일어났어요.
네.
근데 어떻게든지 서류를 정비하고 마무리를 지어놨어요.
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진짜 안심하고 있어도 되는 건지, 아니면은 그 전 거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각서라든가 다른 퇴직금 정리하면서 기존에 대해서 이제 뭐 정리하겠다는 그런 내용을 받아야 되는 건지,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해서.
네. 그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첫 번째는 어린이집 퇴직금이 안 됩니다. 네. 그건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막혀 있고요. 그 부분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질문하셨던 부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그렇게 해서 솔루션을 해가지고 전까지 안 주는 걸로 막았다고 그러면은 보통 그 하시는 방법이 그 중간정산을 신청한 걸로 그렇게 많이 작성을 하시더라고요. 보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중간정산이 법으로 금지되어 있죠. 법으로 금지되어 있는데 금지되기 전 시점까지라도 중간정산 한 걸로 작성을 많이 하십니다. 선생님 그렇게 합의를 하시는 거죠. 근로자분하고 내가 지금까지는 안 줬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줄 테니까 쓰자 하면서도 어느 정도 위로금은 좀 준비를 해주세요. 지금까지의 퇴직금 전체는 아니지만 단 얼마의 비용이라도 좀 준비를 해주고 우리 그렇게 해가지고 인정해서 여기까지 왔지? 그러면은 긍정하잖아요, 그분이. 그러면 지금부터 나는 당신을 근로자로 생각을 하고 이제 퇴직금도 해가지고 줄 테니까 지금부터 1년 계약을 써요. 우선은 계약서부터 씁니다. 계약서를 쓰면은 이 사람은 1년을 또 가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썼으니까 그래. 근데 지금까지 근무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뭐 서류적으로도 좀 준비를 해놓으라고 노무사들이 얘기를 하더라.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요거 좀 작성을 해줘. 그래서 같이 받아 놓습니다, 서류를. 그게 이제 받는 서류가 뭐 중간정산 법으로 금지되어 있지만 법으로 했다는 서류라도 좀 받아 놓고요. 그러니까 아예 금액을 작성을 안 해요. 네. 금액을 작성 안 하고 대신 선생님이 사인하거나 지장 찍어서 나중에 문제가 되면은 채워 넣는 방식도 있죠. 그러니까 불법이죠. 어떻게 보면 그렇게 간다는 자체가. 그러니까 그렇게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 방법은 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인정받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인정받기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 그래도 그렇게라도 해놓는 게 더 좋은 거죠. 네. 나중에 터져서 사업장 문 닫는 데도 있습니다. 그 못 줘가지고요. 네. 그 미용실은 문 닫는 데 많거든요. 그 빵 터지잖아요. 그래서 누가 퇴직금 요청했는데 그거 인해서 받았다 그러면은 한꺼번에 다 요청하거든요. 그래서 문 닫는 데도 있습니다. 그렇게 가기 전에는 그렇게 해서 정산을 한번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중간정산이 법으로 금지되어 있긴 한데 그 사유가 있죠. 중간정산 할 수 있는 몇 가지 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유로 인해서 그 근로자가 직접 나한테 신청한 것처럼 해서 받아두면은 아직까지는 고용노동부에서는 그 부분은 좀 인정해 주긴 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하는 부분이고, 첫 번째 질문이 뭐셨죠?
쉐어할 때.
아, 쉐어요. 네. 팀으로 간다고 하면은 그게 이제 뭐 그 역량에 따라 좀 차이는 있을 겁니다. 근데 AP하고 뭐 클로징 하는 거는 거의 뭐 5대5로 그렇게 쉐어를 하고 있고요. 이제 그 강사가 와서 강의하면은 그분한테 6, 뭐 그리고 거기 이제 사업장 뚫은 그분한테 4 아니면 7대 3 뭐 이렇게 거의 뭐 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신입사원이 들어오면 주변 지인부터 아시는 분부터 하신다 그러셨잖아요, 아까요.
네.
그 외에 만약 개척이라던가 TA 잡을 때 prospecting을 어떻게 하시는지.
그게 이제 방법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타겟 업종을 먼저 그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업종에 대해서 선정을 하면은 그 업종을 볼 수 있는 어플이나 사이트가 좀 있습니다. 네. 그걸 이용을 많이 하고요. 아니면은 네이버의 검색까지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 DB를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부터는 계속
아, 직접 가서 개척한다거나 아니고 인터넷으로 약간 TA 먼저 하시는 거예요?
네, TA하고 약속을 잡고 갑니다. 네, 약속을 잡고 가고요. 저희가 이제 제휴되어 있는 노무법인이 있어서 그쪽 노무법인은 거의 얘기를 해가지고 그렇게 갑니다. 그래서
5인 이하 사업장은 아예 터치 안 하시는 거예요?
합니다. 그 5인 이하 사업장도 예를 들어서 한 근로자 한 3분 정도 있다 그러면은 그분이 200만 원씩 받으면은 600이죠. 10%면은 60입니다. 네, 계약 받습니다. 근데 거기 해줄 게 거의 없어요. 받아도. 한번 거의 세팅해주고 나면은 거의 없는데, 그런 데가 어디냐면은 개인 병원들. 개인 병원들은 없는데, 제가 여기 와서 이제 다른 직원이 오늘 사인을 받으러 갔어요. 대치동에 있는 무슨 병원인데, 거기 원장님이 70만 원을 적립을 해가지고 사인을 받으러 갔는데, 그 원장님이 자기 그거 하면서 자기 개인 자산 관리를 좀 받고 싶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는 좋습니다. 병원도. 네, 그런 부분도 좀 터치하시면 되고요. 간호사분들은 조무사분들이어서 워낙 급여가 좀 없으니까 좀 힘들고, 병원은 좀 그런 메리트는 좀 있습니다.
그러면 병원 원장님들한테 이제 이렇게 가서 상담을 드릴 때
네. 네.
약속을 잡고 간다기보다는 저희는 이제 방문을 주로 많이 하니까 그럴 때 그냥 가서 저는 노무사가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안내를 해서 그 노무사님을 모시고 어디까지 안내를 하고 그런 식으로 해요.
제가 질문이 안 들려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TA를 하는 게 아니라 방문으로 직접 가신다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어떻게 어프로치를 하고 노무사님까지 어떻게 연결하는지를 좀 여쭤봤습니다.
네. 네.
근데 저희도 이제 화재 쪽에서 오신 분들이 그렇게 방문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조금 건수가 안 나옵니다. 네, 그렇게 아니면, 왜냐하면은 너무 잡상인 취급을 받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TA를 해서 간다 그러면은 이 노무의 영역이 굉장히 전문 영역이잖아요. 어떤 상담을 해도 굉장히 대우를 받으면서 상담을 받습니다. 네. 그리고 계약은 아니지만 결국에는 내가 그분한테 알려드리고 계도를 하고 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냥 무작정 가는 거에 대해서는 우선은 그 사업주분께서 신뢰도가 굉장히 떨어져요. 네. 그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전혀 추천을 좀 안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의사 선생님들한테 전화를 만약에 한다거나 대부분 보면 카운터에서 거기서 이렇게 많이 잘리잖아요.
네. 네.
직접 원장님하고 다이렉트로 전화 통화하기 힘들잖아요.
네.
점심시간 때도 마찬가지고.
네.
그럼 어떤 식으로 그 연결을?
네. 그래서 병원 같은 경우에는 그 병원 그 카운터에 전화 와가지고 이제 잘리는 게 많아요. 상담 실장이 좀 잘리는 게 많아서 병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개척을, 아니, 그러니까 여기를 뚫게 된 계기가 다른 사업장에서 병원 원장님을 연결해 줬어요. 저희도 거의 그랬습니다. 그래서 병원은 컨택은 하는데 잘 안 잡히지만
편하게 괜찮긴 하죠.
그 노무법인으로 영업하는 데가 별로 없어요.
병원이요?
네. 노무사님들이 병원에 TA 해가지고 영업할까요?
아니,
안 합니다. 네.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뭐 노무법인 세무법인이요? 이렇게 물어봐요. 상담실장님이. 노무법인이요? 원장님 바꿔주세요. 아, 예, 잠시만요. 바꿔드립니다. 네. 그렇게 해서 많이 통화합니다. 네. 방법이 그것밖에 없습니다.
만나는 시간대는 주로 점심시간.
아, 근데 그 어프로치 방법 중에 아까 그 미리 자료를 놓고 와서 어프로치 하는 경우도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렇게도 합니다.
그럴 때 그 자료 사용하는 자료는 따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놓고 난 다음에 TA를 진행하는 건가요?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는 뭐 A4 용지 한 3, 4장 정도 만들어서 자료를 전달해 놓고 TA를 했거든요. 쫙 돈 되는지 체크해 놓고 TA를 했는데 병원은 그렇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 자료가 이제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근로자분들이 보면은 싫어해요. 고용주분들. 그래서 항상 봉투에다가 넣어가지고 봉에서 원장님한테 꼭 전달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렇게 개척을 한 적은 많습니다. 네.
그렇게 개척하시는 효과는 어때요?
그렇게 개척하면은 그냥 방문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네. 계약은 몇 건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병원 쪽은 그렇게 해서 그 인맥을 타고 그분들 원장님들 골프 모임이나 이런 데 해가지고 좀 해야지 그냥 돌방 영업은 힘듭니다. 그래서 아까도 병원 나왔을 때 지금 다니시고 있는 치과, 피부과 이런 친한 원장님들한테 해가지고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병원은 노하우를 하나 알려드리면은 그 개인 병원인데 원장님하고 사모님 같이 나와 있는 데 있어요.
있어 많아요.
네. 근데 사모님은 의사가 아니에요. 그냥 나와 있는 겁니다. 간호사들하고 그 썸씽이나 이런 거나 그게 있을까봐. 근데 그런 데는 이 고용 안정이 안 됩니다. 네. 간호사들하고 트러블이 다 있어요. 네. 그래서 <laughs> 예전에 제가 저기 천호동에 있는 그 병원에서 원장님한테 계약을 받았는데 얘기를 했어요. 아, 우리 뭐 퇴직금도 다 주고 뭐 문제 없어. 얘는 문제 안 일으켰어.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 사모님 나와 계시죠? 그치?
사모님하고 간호사분들 싸운 적 없어요? 막 많이 싸워. 그게 문제입니다. 사모님이 혹시 나가라고 한 적 없어요? 있지. <laughs> 네, 그래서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중요합니다. 근데 진짜 그래요. 와이프분 나와 있는 병원들은 정말 문제 많습니다. 그 직원들하고. 네. 그래서 그런데 알고 계신 데 있으면 꼭 컨택하세요. 네. 해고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제조업체에 요번에 사고가 나서 그 노무 관리라든가 이런 거를 작성을 안 해놨어요.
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됐는데 이제 하여튼 합의를 하는 선에서 그 직원이 곧 들어온 지 3개월 됐어요. 회사에 들어온 지.
네.
근데 나중에 혹시라도 그 문제로 인해서 다시 또 문제를 제기할 수 있거나 뭐 그런 문제가 없나요? 그 직원이 현재 그 회사에 다시 근무하는 걸로.
요 질문은 죄송하지만 다음 시간에 노무사님한테 한번 좀 질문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제가 하고 또 다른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저요.
네.
클로징 하실 때 사람마다 종신보험 제시할 때도 있고 연금보험 제시할 때가 있거든요.
네. 예.
근데 어떻게 제시를 하시는지,
아, 저는 거의 연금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때 3.75 그 최저보증 해주는 상품이 였을 때는 했는데요. 지금은 금리도 떨어지고 최저보증 해주고 추가 납입해도 저희 상품은 그 원금 뜨는 게 8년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연금으로 해가지고 거의 하고 있습니다. 100% 연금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변액으로는 안 하고 있고요. 일반 공시율 연금 상품으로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시는지, 왜 그렇게 하시는지.
네? 우선은 그 퇴직연금하고 저희가 가입하는 그 일반 연금 상품하고 비교를 하는데 그게 종신보험으로 해가지고 비교를 하면은 정말 그게 거기서 좀 어렵더라고요. 네.
그냥 그러는 것 때문에.
그쵸. 네. 결국에는 다 얘기하고 종신보험 팔러 왔네? 거의 이런 분위기가 돼서 많이 어렵더라고요. 네.
근데 아 진짜 죄송합니다.
네. 아, 말씀하십시오.
<laughs> 그 혹시 이제 이러다가 너무 분쟁 같은 게 일어나잖아요.
네.
근데 그런 식으로 있을 때 해결해 줄 때에 노무사님하고 연결해 주시죠.
네. 네.
그럴 때 그 비용 문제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당연히 네가 이쪽 이렇게 해줬으니까 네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잖아요.
네. 비용이요.
예, 그런 분쟁 해결 비용 같은 거
아, 그 어떤 노무법인의 노무관리 서비스를 받아도요, 그 분쟁이 발생해서 해결하고 뭐 그 변호사를 사고에 대한 부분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냥 자기하고 이렇게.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계약이 되고 노무 세팅을 할 때 노무사님들을 이용을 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문제가 없고 거기에 대한 검토가 다 되어 있는 걸로 해서 됐는데 문제가 발생할 일이 거의 없죠. 오히려 근로계약이나 그런 부분 취업규칙이나 다 작성되어 있는데 문제가 발생하는 건 뭐냐면은 사업주가 그 근로계약을 제대로 안 지켜줘서 문제가 되는 건데 그걸 저희한테 이제 내가 안 지켰는데 니네가 해내라 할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렇게 거의 처리가 됩니다. 그런 분쟁은 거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노무사님 통해서 그렇게 된다면. 네, 말씀하십시오.
그 협약을 해서 업무를 진행을 하게 될 거 아니에요.
협약이요?
예.
네네네.
그렇게 해서 노무사님의 업무 지원을 만약에 이제 동행을 통해서 같이 진행을 하게 됐을 때 지역은 어느 정도까지 커버가 되나요?
네. 네. 지역은 요거는 아, 네.
별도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별도로 말씀 주신다. 네. 아, 마무리. 네. 그래서 아, 네.
한 가지 TA 하실 때 어떤 내용으로 TA 하셔가지고 이렇게
마지막 그럼 질문 받고. 네. TA 스크립트를 제가 그것도 공유를 해드릴게요. 네, 공유를 해드릴게요. 같이. 네, 가장 최신의 따끈따끈한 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주실 때,
자료 주실 때 거기?
네네네, 같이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게 너무 많으실 텐데요. 어쨌든 다음 또 과정을 저희 노무사님이 그 fact finding 받는 거를 또 진행하셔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돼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시간 동안 고생해 주신 우리 류종열 강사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